예, 종목 마지막으로 sfa 반도체입니다. 오늘 15시봉이죠. 오늘 종가로 단기 매도 신호가 발생이 되면서 물량을 50% 줄여가지고 계획 물량의 50%를 들고 가야 되는 그런 때로 진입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중기 요때 중기 물량 진입해서 요 박스권 양세를 마치고 상승 추세로 돌아서서 한 번에 급등세를 보이는데요. 이제 시스템 신호상으로는 요때 그쵸, 이 순간에는 매도 신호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종가로 매도 신호가 발생이 된 것입니다. 중기 매도 신호는 아직 발생이 되지 않았습니다. 예, 시스템상으로는 현재 홀딩 물량은 50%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런 때입니다. 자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일단 흐름은 일단 더 지켜보겠습니다. 예, 중기 매도 신호가 언제 나오는 건지, 그리고 언제까지 홀딩을 하고 가야 되는 건지 저도 궁금하고 해서 이건 지속적으로 가격을 쫓아보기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